3년 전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의 카드 수수료 인하에 반대하며 일어섰던 우리들은 카노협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투쟁으로 카드사 레버리지 비율 완화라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 후 3년이 지난 2021년 카드 수수료 적격비용 재산정을 앞두고 연초부터 본격 대응에 나섰습니다. 적격비용 재산정에 효과적으로 투쟁하기 위해 단순 연합 모임이었던 카노협을 공식 법인단체로 출범했습니다. 카노협 출범식에는 우리를 비롯 7개 카드사 노동조합과 경영진, 그리고 다수의 국회의원 및 대선 후보들이 참여와 축하 동영상으로 함께 응원해 주었습니다. 이후 카노협은 여당 대선 후보들과 정책협약식을 통해 합리적 카드 수수료 책정을 약속했고, 적격비용 재산정에 관한 기자회견 및 상복투쟁, 총파업 선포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11월 15일 7개 카드사 노동조합은 카드 수수료 인하 반대 총파업 투쟁 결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모든 카드사들은 경쟁사가 아닌 동지로서 생존권 사수를 위해 서로 단결하는 하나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모든 과정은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해 진행됐습니다. 이후에도 카노협은 적격비용 재산정 결과가 나오는 날까지 두 달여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1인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당정청 협의회는 원래의 계획보다 35%가량 적은 수준으로 발표하고 수수료 TF를 출범키로 했습니다. 우리의 생존권은 우리 스스로 지켜나가야 합니다. 적격비용 재산정이 폐지되는 날까지 비씨카드와 카노협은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조직활동 형태도 다양해졌습니다. 온라인 회의를 활용한 집행부 및 대의원 간담회 진행, 모바일을 통한 분회총회 진행, 전조합원 설문을 통한 분회 의견 수렴 등 방역 상황에 맞추어 진행됐습니다. 집행간부 수련회에서는 단독회의 공간을 활용해 조합원의 권익을 위한 열띤 토론을 진행했고, 이를 바탕으로 대의원 회의를 통해 수많은 의견 공유 끝에 사업계획 및 임단협 요구안 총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예전과 같이 1박 행사 및 단결의 시간을 가질 수는 없었지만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 현장의 목소리를 가감없이 반영했습니다. 2021년 초 CEO가 새로 부임한 이래 대대적인 조직 개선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현장의 의견이 전달되지 않는 일방적인 소통 방식에 반대하는 투쟁을 전개했고, 이에 특정 본부에 편중돼 있던 조직 인사를 전사 및 조합과 사전 협의할 수 있는 채널을 신설키로 했습니다.
2021년 임금 및 단체 협상은 계속되는 경영실적 악화 속에 우려되었던 것처럼 교섭이 원활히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수수료 인하 반대 투쟁을 병행하며 청와대 앞 1인 시위가 끝나면 다시 복귀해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일부 항목을 두고 해를 넘긴 치열한 대립을 계속한 끝에 조합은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영하 10도가 넘는 강추위와 눈보라가 휘날리는 굳은 날씨도 우리의 투쟁 의지를 꺾지는 못했습니다. 약 열흘간의 천막농성 끝에 노사가 서로 제시해 동종업계 중 최고 인상률, 복지지원비 상향, 생애 첫 주택구입금 한도 상향, 운영직 및 무기계약직 직군 전환, 자녀 및 차남 치료비 지원 기준 완화를 쟁취했고 87%라는 높은 찬성률로 가결됐습니다. 해를 넘기는 지리한 기간을 인내하고 강추위 속에서 같이 투쟁해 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4만 5천 하나의 단일 노조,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의 일원입니다. 우리는 더 큰 노동운동을 위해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에 주저하지 않고 함께 연대하며 힘차게 투쟁해왔습니다. 팬데믹 방역으로 예전과 같은 대규모 집회는 못하지만 한 사람의 10걸음보다 10사람의 한 걸음이 낫기에 연대를 필요로 하는 곳에는 우리 BC카드가 함께할 것입니다. 노동조합은 바로 동지들의 삶입니다. 비록 팬데믹 상황으로 한 번에 많은 동지들을 만나지는 못했지만 각 그룹별 도시락 미팅을 진행하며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2021년에는 동료를 먼저 떠나보내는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노사는 장례 기간 내내 빈소를 지키고 남겨진 유족을 위한 성금 모금도 진행했습니다. 모금에 참여해 주신 동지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21년은 안식월 시행 첫 해였습니다. 노사는 노사 공동 TF를 진행하는 한편 상호 모니터링을 통해 안식월이 원활히 시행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조합은 올해도 더 많은 소통 활동을 통해 우리 조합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임직원 스키 캠프, 글램핑, 가을숲 걷기 대회 등 그동안 노동조합이 만들어 놓은 인기가 있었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팬데믹 상황으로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체 프로그램을 고민했고 7월 대마도 무착륙 비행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기프트카드 insert 작업은 번거로운 일이긴 하지만 기뻐할 조합원들을 생각하며 집행부들은 즐겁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정년을 맞은 선배들의 퇴임식에 참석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선배님들께 축하와 격려의 뜻을 전했으며 자가격리 중인 동지들에게 밀키트를 배포해 격리 중에 큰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이 변했지만 변치 않는 것은 노동조합은 늘 조합원 동지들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조합은 동지들과 함께하겠습니다.